이라고 조건이 주어져 있네. 그러면 나 일단 여기서 얘를 한번 보자. 얘 공통인수 b로 묶어주는 순간 여기서 c-b가 보이니 아가?
네.
아니 그러면 나 여기서 공통인수 얘를 b-c로 묶어주신다면 여기는 a에다가 여기는 뭐야? 마이너스 b가 들어갈 거지. 걔가 영이 아닙니다니?
네.
그럼 그 얘기는 뭐야? 나 b하고 c하고도 달라야 되고요. a하고 b하고도 달라야 돼요. 라고 이 고지 써놔. 그지? 얘가 가에 대한 해석이네. 그러면 a하고 c하고는 달라. 그러면 a하고 b하고는 또 다르고, 그지? 그런 다음에 이제 나 이제 여기서 보자. 얘가 보니까 b-c라고 하는 것이 인수가 공통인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향기가 느껴지네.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? 비씨로 묶어주니까 b-c 나올 거니?
네.
그럼 일단 공통인수 b-c로 묶어줘 보자. 일단 여기는 a의 제곱에 마이너스 여기는 뭐가 들어갈 거야? b 플러스 c에 대한 a가 들어갈 테고 여기 플러스 bc 들어갈 거니 아가? 그럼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c지 아가. 얘 능형이란 말이야. 그럼 얘 인수분해보자. b-c에 얘는 a-b에 a-c가 영이지. 얘가 영이란 얘기는 얘가 영이던가 얘가 영이던가 얘가 영이어야 되는 거지.
네.
근데 아까 뭐였었어? a-b는 죽었다 깨라도 영이 될 수는 없었지.
네.
그런 다음에 또 뭐야? a-c도 뭐야? a-c는 아까 b-c도 영이 될 수는 없었지. 그럼 그 얘기는 뭐야? 나 a-c가 영 돼야 된다는 얘기네?
네.
즉 나의 조건에서 a하고 c하고 서로 같아야 되는 거지.
아니,
맞아? 그럼 얘는 이 삼각형이 결국에 이런 삼각형이라는 얘기네. 나 여기가 A고 C고 나 얘랑 얘랑 길이는 같아야 되고 여기가 B 이렇게 나오는 거지. B는 얘랑 얘랑 달라야 되는 형태지. 그러니까 정삼각형이 아닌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는 거지.
근데
응.
B는 C가 아니고 A는 B가 아니면 A는 C가 아니어도 되는 거 아니었어요? 안 돼요? 정말 진짜.
네가 내가 아니야.
네.
얘가 내가 아니야. 어?
그럼 얘가 얘도 아닌데.
아니, 아니 그럼 봐봐. 그렇다고 너하고 너의 관계를 함부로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? A하고 B하고 C가 A하고 B하고 나 예를 들어서 요거 이런 삼각형이었을 때 나 얘가 삼이고 얘가 삼이고 얘가 이면은 봐봐. 나 얘랑 얘랑 다르지.
네.
얘랑 얘랑도 다르지.
네.
맞아. 어? 그 관계, 어, 그 관계만 알 뿐이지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건 여기서 모르잖아. 그냥 얘랑 얘랑 관계, 얘랑 얘랑 관계만 나온 거야. 그렇다고 나 A하고 C하고 다르다라는 얘기가 있어? 그건 아니지. 여기서 A하고 C 관계는 모르는 거지. 근데 여기서 나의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얘는 뭐야? 얘는 뭐야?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야? A와 C가 길이가 같은, 같고 B와 C는 서로 다르고 A와 B하고 서로 다른 이등변 삼각형이 되셔야 되는 거지.
이거는.
그 다음에 또?